자, 그럼 표면 거칠기 측정하는 걸 전체적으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필터는 거칠기 필터를 쓸 거냐, 파상도 필터를 쓸 거냐. 그죠? 요거는 장파 필터냐 단파 필터냐를 선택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디지털 필터냐 아날로그 필터냐 요걸 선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컷오프 얼마로 할 거냐, 평가 길이 얼마로 할 거냐. 특별, 평가 길이에 대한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다섯 개를 써요. 다섯 개. 기준 길이 다섯 개. 그 다음에 촉심 반경 얼마로 할 거냐. 요런 것들을 선택한 다음에 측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습할 때 측정기에 가면 이런 식으로 컷오프 얼마짜리 쓸 거냐. 그럼 아까 영 점 영팔, 영 점 오, 영 점 팔, 이 점 오, 팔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이 중에 하나 여러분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가 길이는 컷오프에 몇 개로 할 거냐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케이 하면 얘가 측정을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측정을 해가지고 그 요거, 요 컷오프시를 변경해서, 변경하면 다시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아까 배운 것처럼 과연 그렇게 거칠기값 차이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죠. 자, 이 표면 거칠기가 이런 거다, 왜 생긴다, 어떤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표면이. 그 다음에 필터가 중요하다, 촉심의 반경이 중요하다, 다 했어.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되냐면, 좋아, 그래서 측정을 했어. 근데 그러면 측정한 걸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를 얘기를 해야 되죠. 뭐 측정을 했으면 값이 얼마라든지 이 값은 어떻게 계산을 하자든지 뭔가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보는 게 파라미터야. 예? 그래서 표면 거칠기 파라메타. 이것도 역시 이제 그 국제 규격에 이게 규정이 돼 있어. 규정이 돼 있는데 이게 사실은 단순한 검사만 하는 게 아니고 이 표면 거칠기를 분석하면 여러 가지 또 성능을 예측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결과를 분석할 수 있는 파라미터가 굉장히 많아. 그게 많은데 이번 학기에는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학기는 목적이 그 표면 거칠기라는 것이 실제로 컷오프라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받는가 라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이번 실습이에요. 그리고 이 학기 때 가서 또 좀 더 향상된 실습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 파라미터 중에서 요거, 요것만 간단히 볼 거예요. 그 다음에 간격, 복합, 곡선 이런 파라미터가 사실은 기능적으로 더 중요한데 그거는 차후에 공부를 할 거다. 자, 그럼 파라미터라는 게 뭐냐? 파라미터라는 것은 표면의 미세한 기하학적 특성, 이것을 표현하는 항목이에요. 그리고 파라미터가 필요한 이유는 어떤 측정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측정을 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 그죠? 또는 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걸 보고 보는 사람마다 이 그래프가 어떻다는 느낌이 다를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걸 각자 주관적으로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주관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이 특성을 객관적으로, 객관적이라는 게 중요하죠. 수치화를 하기 위해서 파라미터라는 게 필요하다. 근데 이제 이 파라미터라는 것은 보통 이 다섯 가지 형태로 분류를 하는데, 아까 나무, 나무 생각해 보면 돼요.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뭐라 그랬어요? 제일 높은 거, 그 다음에 평균, 그 다음에 나무 심은 간격, 이런 거에 의해서 뭔가 표현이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랬죠. 나무 키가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걸 땔감으로 쓸 건지, 가구 만드는 데 쓸 건지, 집 짓는 데 쓸 건지 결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나무 심은 간격을 알아야 요 길이에서 나무가 몇 그루가 나올 건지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이렇듯이 표면 거칠기 파라메타도 이 높이를 가지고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간격을 가지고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높이하고 간격을 다 조합을 해가지고 뭔가 평가를 하는 거, 그게 복합이에요. 그 다음에 그 이게 마모가 실제 이 표면이 상대 운동을 함으로써 마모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 이거를 분석하는 이런 다섯 가지 파라미터로 분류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모티프라는 파라미터가 있는데 그건 또 좀 특수한 용도로 쓰이는 거고, 이런 다섯 가지 형태로 분류를 하고, 이것을 사실은 한 측정 결과에 대해서 이 다섯 가지를 다 분석을 해봐야 이 표면이 어떤 형태인지를 알 수가 있어. 예를 들면 자, 이거는 지금 그 얘기예요. 이거 한 가지만 가지고 평가를 하면은 정확하게 평가할 수 없다. 그래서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동시에 적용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요, 지금까지는 대부분 진폭 파라미터 몇 개만 사용을 했어요. 그거는 이제 경험적으로 그렇게 해온 거죠. 그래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제 점점 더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되는 거죠. 요건 좀 이따 오늘, 오늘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게 요거예요. 경우에 따라서 진폭 파라미터만 사용해서 표면을 평가하기도 하는데, 요게 뭔가를 이제 오늘은 공부를 하고 우리 일 학기 때는 요것만 실습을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그래프를 보지 않고 요 값, 요 값만 보자고요. 요 값만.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은 그래프를 보고 있는데, 그래프를 만약에 안 보고 이 값만 본다 그러면 이 표면이 다, 이 세 개 표면이 거의 같은 표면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왜냐? 값이 비슷하니까. 이 세 개의 표면이 다 같은 표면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값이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값은 비슷하지만 형태는 완전히 다르죠. 이게 전혀 다른 표면이에요. 근데 계산하니까 값이 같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이 높이를 가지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이 높이를 가지고. 이 높이를 가지고. 그래서 높이만 가지고 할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 간격, 이 간격도 같이 표현을 했다라고 하면, 그죠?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평면이라고 그러면 수치만 보면 다 같은 평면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높이 방향만. 근데 만약에 이 간격을 같이 표현해 줬다 그러면은, 아, 높이는 같은데 간격이 삼 번이 제일 총총한 걸로 봐서 삼 번이 제일 좋은 표, 표면이구나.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이 번. 이 번이 중간이구나. 아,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이 제일 이 간격이 넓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높이 방향만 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이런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간격도 동시에 표현을 해주는 것이 좋다 라는 건데, 또 어떤 경우에는, 자, 봐봐요. 얘는 A하고 B는 높이가 같아. 높이가. 근데 간격도 같아. 근데 실제 모양은 뒤집어져 있어. 그러면 전혀 특성이 반대인데도 불구하고 높이하고 간격을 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어, 이거 같은 표면이네, 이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높이하고 간격만 가지고도 표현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형상이 다르면 당연히 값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 여기 보면 알에이라는 거는 두 개가 같아. 그래서 그 밑에 거를 보면 알피케이, 알케이, 알브이케이라는 파라미터가 있는데 이 점 육, 팔 점 이, 이 점 육, 영 점 구, 일 점 구, 구 점 팔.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실제 형상이 다르면 결과도 다르게 나타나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높이, 간격, 그 다음에 곡선, 이런 파라미터들을 동시에 값을 비교를 해봐야 이 표면을 제대로 특성을 알 수가 있다. 얘는 마찬가지예요. 아까 얘는 높이하고 간격이 다 같았죠. 그렇지만 여기서 어떤 이런 플레이트가 얘를 마찰 운동을 한다, 이런 걸 가정한 파라미터가 있거든요. 그러면 얘는 여기 어때요? 위쪽이 먼저 닿으니까 마모가 서서히 일어나겠죠. 근데 얘는 여기에 이렇게 플레이트가 닿으면 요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요거는 금방 닳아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닿는 면이 조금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급속하게 마모가 이렇게 일어나는 마모 곡선을 보면 이 A하고 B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높이, 간격 이것뿐만 아니고 마모 특성이라든지 이런 복합 파라미터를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부품의 성능을 예측할 때 많이 쓰이는 파라미터다 라는 거. 자, 그러면 표면 거칠기 값 하나만 가지고는 표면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라는 거는 이해하시겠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높이 파라미터만 아까 사용을 한다고 요 앞장에서 나왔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건 그 가공 특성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오랫동안 가공을 해온 그 분야에서는 이 표면이 어떻게 나타난다는 것을 이렇게 다 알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특이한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적다 그러면 그냥 효율성을 따져서 이 높이 파라미터만 봐서 평가를 하기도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게 절대적으로 무조건 다 해야 된다, 뭐 무조건 할 필요 없다, 이런 게 아니고 이거는 다 그 용도, 특성, 효율성 이런 걸 따져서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용어를 하나 간단히 살펴볼게요. 요 용어만 이해하면 이제 표면거칠기 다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좌표 측정이라고 그랬죠? X축, Z축. 그러니까 이쪽이 X축, Z축. 그죠? 이게 가공 형체예요. 이게 이쪽으로가 결방향이에요. 결방향의 수직으로 딱 절단을 하면은 요런 곡선이 나오죠. 요게 단면 곡선이에요. 요게 우리가 표면 거칠기 측정기로 측정을 하면 쭉 읽어내는 요 곡선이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이 단면 곡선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요 어느 부분을 확대를 해서 보면 요런 형상이 되는데, 요게 이제 거칠기인데 지금 이런 곡선이 있죠? 이게 단면 곡선이에요. 이 곡선의 평균선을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평균선 이해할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가장 높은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산이라고 하죠. 산, 피크. 이 중심선에서 피크까지의 높이, 이거를 제트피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요 가장 깊은 골까지의 깊이, 요거를 제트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Z 방향의 골짜기의 값, Z 방향의 산 꼭대기까지의 높이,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요 골짜기에서 산 꼭대기까지의 전체 높이, 이거를 요거를 두 개 더하면 요게 뭐가 되냐면 Z 방향의 토탈 높이가 되는 거죠. 요걸 가지고 파라미터를, 높이 방향 파라미터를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진폭 파라미터 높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그래프에서 이거 Z방향 이거를 진폭이라고 하는 거예요. Amplitude. 그 다음에 요 X방향 요 봉우리에서 요게 한 피치가 되겠죠. 요거를 간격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Spacing. 요거는 amplitude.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진폭 파라메타가 있고 그 다음에 간격 파라메타, 간격, 그 다음에 복합 파라메타. 이거는 높이 방향하고 간격 파라메타를 합쳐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곡선, 아까 마모 관련된 거, 이런 거에 관련 파라메타가 있고, 그 다음에 모티프라는 이 프랑스의 자동차 회사들이 만든 이런 파라메타가 이런 종류들이 있어요. 요건 여러분들이 자료를 한번 보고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한 그 영상이 또 카페에 올라가 있어요. 그걸 안내를 할 테니까 그걸 참조해서 시간 있을 때 한번 들어보면 좋아요. 그리고 이건 또 나중에 공부를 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진폭 파라메타에 대해서만 설명을 할 거예요. 뭐냐면 최대 산 높이, 최대 골 깊이, 최대 높이, 전체 높이 이걸 얘기할 건데, 요게 최대 산 높이. 최대 산 높이는 뭐예요? 요게 기준 길이에요. 자, 기준 길이하고 평가 길이를 이제 구분해 생각해야 돼요. 요건 기준 길이에요. 기준 길이 내에 이 거칠기 곡선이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여러 개 중에서 가장 높은 요 꼭대기까지 요거를 알피라는 파라메타로 표현을 하고 요것을 최대 산 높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가장 깊은 요 골짜기까지 요거를 최대 골깊이라고 얘기를 해요. 요것도 기준 길이 내에서.
그 다음에 가장 깊은 골에서 가장 높은 산까지 요거를 알제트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요것을 최대 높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단순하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음. 근데 여기 보면 알제트 이렇게 해놓고 옆에 괄호 안에 피제트, 더블유제트 이게 표시가 됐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곡선이 <clears throat> 아까 이런 프로파일 곡선이 있고 파상도 곡선이 있고 거칠기 곡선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계산하는 방식이 똑같다는 거예요. 단지 계산하는 대상이 프로파일이냐 파상도 곡선이냐 거칠기 곡선이냐의 차이지 가장 높은 데까지 가장 낮은 데까지 전체 이거는 다 똑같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어. 기준 길이를 하나만 쓰면은 그냥 알제트 하면 그걸 구하면 되는데, 우리가 보통 평가 길이는 기준 길이 다섯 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평가 길이 이걸 적용을 하면 알제트이 다섯 개가 생겨. 왜냐면 알제트는 기준 길이 내에서 계산을 하는 거니까. 그러면 평가 길이가 여러 개일 때는 알제트를 어떤 걸 알제트라고 할 거냐? 그거는 각각의 기준 길이에서 계산한 이 알제트, 이 알제트들을 전부 더해가지고 평균 낸 거, 이 평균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제트라는 것은 기준 길이 내에서 계산을 하는 건데, 평가 길이 내에서 계산할 때는 각각의 기준 길이에서 계산한 알제트 값을 평균 낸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알티라는 게 있어요. 전체 높이. 이 전체 높이는 뭐냐면 평가 길이 내에서, 평가 길이, 이거는 기준 길이가 아니고 평가 길이 전체에서 가장 높은 산, 가장 낮은 골, 요 높이를 계산한 게 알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알제트이 값이 클까요? 알티가 값이 클까요? 당연히 알티가 크겠지. 그죠? 이거는 기준 길이고 이거는 평가 길이니까. 그죠? 음. 그래서 여기 알제트라는 게 있고 알티라는 게 있고, 그래서 알제트보다는 알티가 커. 근데 요게 알제트 원 max라는 요런 파라미터가 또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평가 길이 내에서 각각의 기준 길이 내에서 계산한 알제트 중에서 가장 큰 거. 이거를 알제트 원 max라고 그래. 알제트 원 max는 가장 큰 거고 알제트는 평균값이니까 당연히 알제트 원 max가 크겠죠. 그거보다는 알티가 크고. 근데 이게 그러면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뭘 그냥 알티면 알티로 하면 되지, 알제트이 어떻고 알제트 원 max가 어떻고 이렇게 복잡하게 하느냐, 이런 의문이 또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표면을 아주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자 할 때 튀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안 돼. 특히 이제 어떤 렌즈라든지 이런 반사경으로 쓰는 부품에서는 튀는 게 있으면 빛이 난반사가 되니까 관리를 깔끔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튀는 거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알티라는 가장 엄격하게 그 값을 정해주는 거예요. 전체에서 이거보다 크면 안 된다 그런 뜻이니까. 그 다음에 알제트는 튀는 것을 관리를 하기는 하되 알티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기준 길이에서 튀는 값의 평균 값을 구하는 거고, 알제트하고 알티의 중간 정도로 관리를 하겠다. 그러면 알제트 원 max라는 것을 그 파라미터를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은 비슷한 것 같지만 여러 개가 있는 것은 이제 그 튀는 값, 최대값을 적절하게 관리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 세 가지가 구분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억울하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표면하고 이런 표면하고 있고, 근데 알티를 계산하니까 얘하고 얘하고 일, 이. 알티를 계산하니까 이가 엄청 커. 그러니까 이거는 표면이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번 입장에서는 아씨 나 요, 요거만 잘라내면 지금 요거밖에 안 되는데 억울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 표면은 하나 툭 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잘 가공된 게 중요해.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튀는 것은 좀 영향을 덜 받게 하자 라고 해서 산술 평균 편차라는 게 나 계산이 되는 거예요. 알에이. 이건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이게 각각의 좌표를 딱 측정한다 그랬죠.
이 중심값에서 이 좌표까지, 이 거칠기 곡선의 요 부분까지의 이 Z값을 다 더하는 거예요. 다 더해가지고 이 측정한 포인트 수로 나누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가 하나가 툭 튀었다. 그러면 알티를 계산할 때는 이만큼의 값이 추가가 되는 거죠. 알티를 계산할 때는. 그죠? 이, 이만큼의 알티에 추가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알에이를 계산할 때는 요만큼 추가된 것을 각각의 측정점에 다 조금씩 분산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 개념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튀어봐야 백 포인트 측정을 했다면 이거, 이거 나누기 백 해가지고 백분의 일밖에 영향을 안 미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평균값을 계산을 해서 하나 튀는 점이 전체 거칠기에 영향을 덜 받게 하자 라고 계산한 파라메타가 알에이라는 파라메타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산술평균 편차. 그래서 이 기준 길이 내에서 아까처럼 그 값들을 다 계산해 가지고 평균값을 내면 이런 개념이 돼요. 이런 개념. 그러니까 이 평균선에서 이 밑으로 내려, 내려 있는, 내려와 있는 골짜기를 다 접어 올린 다음에 또 어느 선을 그어서 다시 이거를 접어 내렸을 때 요 곡선을 다 메우는 요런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 툭 튀어봤자 이, 이 곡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 내려가고 하는 거에는 큰 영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안정적인 평균값을 가지고 표면 거칠기를 관리할 때는 알에이를 쓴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파라메타가 요 알에이고, 특별히 튀는 것을 관리하겠다 그러면 알제트, 아주 엄격하게 관리를 하겠다 그러면 알티, 일반적으로 표면을 관리하겠다 그러면 알에이, 이런 파라메타를 관리를 한다 라는 것까지 공부를 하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